안녕, 주식요정 평택 도비예요. 블루베리 먹었어요. 햇바닥이 파랗죠. 무슨 유자 하이볼이 마트에 나왔길래 사봤는데 맛이 생각했던 것보다는 별로네요. <laughs> 네, 제 OCI홀딩스에 대한 댓글이 정말 많이, 자기 저 구독자가 많이 없기 때문에 많진 않지만 그래도 자주 보입니다. 네, 그만큼 OCI홀딩스 지금 간다 간다 말도 많고 떨어진다 떨어진다 말도 많은 그런 기업 같아요. 쉽게 말해 좀 구설수가 있는 기업이라 볼 수 있는데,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안전하고 지금 시총 1조 남짓하잖아요. 근데 장차 이게 커질 수 있는 모멘텀이 좀 큰 기업일 것 같아요. 보니까 특히 사업 자체보다 주식 가격, 주가 측면에서 더 그래요. 네. 일단 동종의 태양광용 폴리실리콘을 만드는 독일의 바커라는 기업은 뭐니뭐니 해도 PER이 지금 10이 넘어가요. 근데 지금 OCI 홀딩스는 PER 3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이게 참 좀 미스테리한, 아무리 국장 디스카운트 어쩌고저쩌고 해도 정말 좀 미스테리예요. 왜 이렇게 OCI 홀딩스에 쌀까? 그리고 제가 최근에 좀 얘기를 여러 번 최근에 얘기를 한번 어제인가 얘기를 했는데, 어지간히 1, 2조 주식 시총 수준의 주식들은 다 이 CEO 경영자가 주식을 안정적으로 거의 20, 30% 이상 보유를 하고 있거든요. 뭐 경우에 따라 40% 보유한 경우도 있고, 아세아시멘트처럼 대주주들이 뭐 60%나 보유한 경우도 있고, 뭐 저 정도 시총 1, 2조 된 기업은 사실 대주주가 굉장히 주식을 많이 가지고 있어야 돼. 경영권을 가진 사람이. 근데 지금 이우현 회장의 이 지금 주식 비중이 5, 6% 정도인데 5%였다 6%로 늘리긴 했더라고요. 근데 이게 사실 CEO 치고는 이 OCI라는 기업의 재벌 CEO 측은 너무 이게 좀 작은 거예요, 지분 자체가. 그래서 이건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냐, 아직 OCI는 상속이 제대로 끝나지 않았다. 이우현 회장이 젊어서 지금 아버지 이수영 회장 그 재산을 물려받는 데 있어 여기저기 좀 깔끔하게 돈 계산이 안 끝낸 게 꽤 있다. 근데 이 상속 문제를 다 처리하고 지금 주식을 사려고 현금을 쥐고 있는지, 아니면 상속 문제를 지금 못 끝낸 상태에서 지금 주가 추이를 보고 있는지 그건 제가 모르겠어요. 근데 사실 전 이우현 회장이 현금을 꽤 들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OCI 작년에 IPO 했잖아요. 그리고 올해 주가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신규 IPO를 할 때 주가가 좀 떨어질 거란 흐름 자체를 예상을 못한 게 아닐 거거든요. 그러면 쌀 때 사려고 분명히 총알을 많이 준비를 해놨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우현 회장이 한 OCI홀딩스 주식의 지분을 한 20%만 매수를 해도 주가는 엄청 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저희는 태양광이 일단 지금 어떻게 보면 시계열적으로는 좀 저점에 있잖아요. 폴리실리콘 가격이 뭐 중국산보다 물론 비싸지만 지금 중국이 워낙 휘청휘청하기 때문에 중국에서도 언제까지 태양광 보조금으로 저렇게 살려줄 수는 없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저 태양광 산업이 중국이 좀 진짜 장기 불황에 빠지면 중국 태양광도 자연스럽게 그냥 생산 캐파가 줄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되면 OCI 홀딩스는 자기들 물건에 안 그래도 대중무역 제재인데 OCI 폴리실리콘의 가격이 점점 올라가면은 주가도 같이 따라서 올라갈 것이고, 그리고 이게 주가가 정말 싼데 이우현 회장이 많이 지분 보유를 위해 사들인다 하면은 빨리 사놓은 사람이 이익이라 생각해요. 그리고 심지어 약간의 이건 주주 친화보다는 CEO 친화적인 기업 대한민국 재벌 기업들의 특성을 좀 이용을 하는 건데, 이게 본인이 한 20% 이상 보유를 하게 되잖아요, 이우현 회장이. 그러면 그때부터는 배당 성향을 늘릴 거야. 지금 배당 성향 OCI홀딩스 10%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배당 성향을 20%, 번 돈의 20%를 배당금으로 뿌려준다 하면 이우현 회장도 이 주식 보유량이 많은 배당금 용돈을 많이 받을 수 있잖아요. 그럼 우리도 그때 이우현 회장이랑 같은 타이밍에 용돈을 같이 받아들이게, 전 지금 그렇게 전 그 수혜를 볼 수 있게 지금 많이 사놓을 거예요, OCI홀딩스. 네, 그래서 제가 지금 국장 중에 제일 많이 사고 있는 게 삼성전자랑 OCI홀딩스 둘 다 900만원치 정도 샀거든요. 근데 OCI홀딩스 비중을 더 늘릴 거예요. 제가 공언했습니다. OCI홀딩스를 국장 중에 국장 포트에서 1등으로 비중을 올릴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현대건설이랑 삼성전자를 좀 이끌어가고 싶고, 그 뒤에 받쳐 올리고 싶고, 그 다음 아세아시멘트랑 제주항공을 좀 지금 분위기 같으면 많이 좀 사놓고 싶어요. 제주항공도 사실 유가만 어떻게 내려가면은 그래도 turnaround로 재미를 볼 수 있는 종목이라 생각해서 전 그렇게 지금 국장 계획을 하고 있는데, 일단 이번 주에 또 월급이 나와야 넣겠죠. <laughs> 월급 넣고 돈 아껴서 또 주식 투자해야지. 근데 오늘로서 제가 좀 약간 OCI를 계속 보다 보니까 약간의 그런 느낌적인 느낌에 지금처럼만 사업이 꾸려져 나가도 태양광 폴리실리콘 가격의 턴이랑 이우현 회장의 지분 강화, 그리고 재벌 기업 특유의 재벌 친화 정책, 내가 이거 보유량을 많이 늘렸으니까 배당 성향을 키운다, 이 세 가지만 모멘텀을 가져가도 OCI홀딩스는 2배 이상 반드시 간다 생각해요. 그래서 저 많이 사모아 볼게요. 물론 동참하셔도 되고 구독자 시청자분들은 그냥 제 하는 거 구경만 하셔도 돼요. 이제 포트 공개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네. OCI홀딩스 참 여러 말이 많지만 전 성장한 기업이라 생각해요. 그리고 그 모멘텀도 충분하고, 그 케미컬 사업도 하고, 그리고 반도체용 폴리실리콘도 만들고 태양광용 폴리실리콘도 만들고, 의외로 인천에 큰 땅도 있습니다, 보니까. 그리고 제약 쪽에도 손을 대려 하고, 뭐 배터리 쪽에도 사업을 좀 해보려 하고. 근데 영 뭐랄까 영 핫바리 회사 같진 않고 그대로 성장을 좀 할 수 있을 회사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그렇게 지금 투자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건 그냥 제가 그냥 공식적으로 국장 중 포트 중에 OCI 홀딩스를 제일 비중을 키우겠다고 그냥 나름 비망록 쓴 거예요, <laughs> 오늘. 그럼 지금 들어갈게요. 바이.